자, 전방에 여기 차들이 많이 내려오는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 이거 많이들 어려워하시죠? 자, 초록불에는 굳이 정지선에 있지 말고 조금 나가서 있는 게 빨리 돌아요. 그러니까 좀 약간 여기 서 있지 말고 저 앞으로 좀 나가는 거예요. 초록불일 때는. 그러면 저 앞차 흐름을 보면서 내가 속도를 내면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보셨죠? 저 앞차가 느리잖아. 그러면 재빨리 들어가는 거야. 차가 아무리 많이 와도 저는 틈이 있어요. 틈. 비보호좌회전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저기 앞차의 흐름을, 속도를 가늠하기 어려워서 그런 거예요. 내가 속도를 냈을 때 내가 이만큼 저 차보다 빠른지 안 빠른지 이 판단이 어려우니까 비보호좌회전이 어려운 거지. 방금 검은 차 느렸잖아요. 저 차 느려. 제가 갑자기 엑셀을 밟을 수도 있죠. 그걸 대비해서 빠르게 치고 나가면 되는 거야. 그러면 어렵지 않아요, 비보호좌회전. 근데 자기가 속도도 못 내고 앞차 오는 속도 감도 못 잡고 이러니까 비보호좌회전 무리하게 하다가 사고 나는 거야.